버터 양이 마음에 들어. 음흠.
음.
딸기 크로와상.
이것도 리필이 되겠네.
응, 그건 소스.
아,
야채도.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맛있다. 음.
은근 빵, 이 떡이 뜨겁다.
음. 음.
잘 먹겠습니다.
언니도 그러는데.
강릉.
어때? 제대로 깨물었어?
응.
맛있어?
먹을만하네. 음, 근데? 그, 투명색 자체가 이 컬러가 그런 거야? 그러게, 요즘엔 그, 거기에 컬러 쓰네.
약간 파스텔 톤도 있어. 근데 나는 아직 파스텔 톤은 좀 마음에 들고, 그나마 블루 블랙?
맛있다.
마음이 편하다.
가방.
어, 맛없어.
이름이 좀 마음에 들어. 몸이
이거 먹어볼래? 그냥 맛 입술 뭐 재워봐가지고.
음. 아, 그래?
생각보다 괜찮지?
음.
재영아, 줘봐. 내가 찍어줄게. 거기 노란, 노란 배경.
뭐라 했지?
포즈. 점검 타임.
아, 점검 타임도 있어?
먹어봐봐, 오빠.
어? 오이, 오이 빼야 되는데, 오이.
오이, 나 줘.
오이, 싹싹 비비.
어, 내 거 왔다.
사이다 시켜?
응.
사장님, 저희 사이다 하나만.
맛있겠다.
맛있다, 맛. 아, 비비.
고추 두 개 그려져 있었는데. 짜장면도 먹어봐야지.
응, 무다, 무다.
맛있다.
맛있대.
양이 별로 안 많네. 한 입 컷. 잘 먹겠습니다.
조심해서 먹어.
아, 뜨거워.
음, 뜨거워.
맛있네.
응. 새콤달콤, 매콤.
얘도 고추 표시 있었다, 이거.
응. 하나 있었다.
엄청 특이한 맛인데? 응. 부서지는 맛? 소개팅 명소긴 해.
그래, 처음 만난 것 같더라.
남자보다 여자 더 적극적인 것 같은데? 음, 껍질이 바삭바삭하다.
가보자고.
어, 그게 하나 있어? 잠깐. 레몬.
음, 음.
맛은 있네.
꿀맛.
음,
나왔나 보다. 끼리보이다.